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복음 말씀이 예수님이 갈망을 일으킵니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라. 아멘. 삭개오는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복을 받고 온 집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은 그의 갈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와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자 모든 일을 제쳐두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달려나갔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키가 작고 사람이 많다는 장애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어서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지나가는 길목에 돌감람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돌감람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꼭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다는 삭개오의 갈망이 그의 축복의 첫 단계였습니다. 갈망은 장애를 뛰어넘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 머리와 가슴과 온몸에 강렬한 갈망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런 갈망은 어디서 옵니까? 예수님의 소문이 삭개오의 마음에 갈망을 일으켰습니다. 여리고의 맹인거지 바디매오도 예수님께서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부르짖어 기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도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을 것이란 믿음이 생겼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만나고 싶은 갈망이 생겼고 그 갈망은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개의치 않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가게 했으며 결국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전도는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거기에 역사하셔서 예수님 갈망을 일으킵니다. 당신이 지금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과 축복 이야기, 즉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은 당신과 함께하여 예수님 갈망을 일으키십니다. 당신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음으로 예수님 갈망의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이웃에게 전함으로 이웃을 축복의 자리에 초청하세요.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갈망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초청하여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신 예수님. 오늘 나도 예수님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예수님 갈망을 일으키게 하소서. 예수님 이야기만이 예수님 갈망을 일으킴을 믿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갈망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초청하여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오늘 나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예수님을 갈망을 일으키게 한다. 예수님 이야기만이 예수님 갈망을 일으킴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송 부르자. 영광의 왕 우리 주 다시 사셨다. 할렐루야. 다시 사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